장애가 성도들 사이에 장벽이 될 수 있을까요? 장애 유무와 상관없이 성도들이 하나가 돼 예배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박건희 기자가 장애인의 날 주간을 맞아 너와 나의 교회를 다녀왔습니다.
세상에 존재 아무런 우리에게 얼마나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려 예배를 드리는 이곳은 망원동에 위치한 너와 나의 교회입니다. 너와 나의 교회에서 장애의 유무는 성도들을 구분짓는 가름막이 아닙니다. 대표기도, 헌금수전, 찬양인도 등 각자가 잘할 수 있는 역할을 맡아 함께 예배를 만들어갑니다. 교회는 사회활동이 적은 장애인 성도들이 경제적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도 아끼지 않습니다. 교회가 설립한 사단법인 라이프라인 장애인 자립진흥회를 통해 지금까지 약 오십여 명의 장애인 인권 강사가 양성됐습니다. 이들은 초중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성폭력, 자살 예방, 장애인 인권 등 다양한 인권 교육을 실시합니다.
보셔서 알겠지만 대부분 중증장애인들이거든요. 이들한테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들이 대한민국 사회에서 사람답게 살아가려면 직업이 있어야죠. 당당하게 살아가는 거죠. 뭐 동정을 받거나 시혜를 받는 게 아니라
교회는 마포구와 연계해 장애인 연극단, 장애인 전동 축구클럽 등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지원합니다. 장애인들의 도전이 많아질수록 사회의 시선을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도 이제 그런 걸 하고 싶고 그리고 그런 모델을 가지고 자꾸 보여주고 싶어요. 우리도 했으니 당신들도 할 수 있습니다.
너와 나의 교회를 출석하는 황종신 권사는 주변 지인들에게 장애인 봉사가 어렵지 않냐는 질문을 수없이 받았습니다. 그러나 황 권사는 장애인 성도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봉사라고 생각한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장애인 하면 누군가 도와줘야 되고 그 도와주는 게 결국은 봉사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같이 교회를 다니고 같이 교회를 섬기면서 내가 도와줄 일이 있으면 도와주고 때때로 내가 도움을 <laughs> 요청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서로 그냥 필요 더 할 수 있는 사람이 더 해주는 거, 같이 그냥 살아가는 거라고 생각하지.
너와 나의 교회 장애인 성도들 역시 자신들을 동등하게 대해주길 바랍니다.
저희가 바라는 거는 동등하게요. 평등하게.
본인들처럼 똑같은 사람, 불쌍한 사람이 아니다.
류흥주 목사는 장애에 대한 성도들의 작은 인식 변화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세상은 장애인들한테 그렇게 물어봐요. 너희가 뭘 할 수 있느냐라고. 근데 장애인이 할 수 있는 건 많지 않아요. 그렇게 물어보지 말고 당신은 무엇을 하고 싶, 싶으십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대답을 듣고 우리가 그들에게 뭘 해줄지가 알아야 됩니다.
눈에 보이는 장애가 아닌 내면의 가능성을 응원합니다. CGN투데이 박건희입니다.